자, 어제 시간외 상한가 두 종목 좀 지켜보겠습니다. 솔직히 약간 잡주예요. 네, 좋은 종목들은 아니에요. 비투엔 아, 시총 칠백이십억짜리고 이원컴포텍도 시총 칠백육십억짜리, 좀 비슷하죠, 사이즈가. 자, 둘이 상한가 가는 배경도, 시간외 상한가 가는 배경도 똑같습니다. 자, 사, 어, 삼자 배정 유상증자인데 다 자금이에요. 자금 때문에. 예. 자, 그리고 예, 똑같아요. 둘이 백오십억 규모로 예, 비슷하게 좀 체결이 됐습니다. 자, 일단 시간의 상을 갔는데 비투엔부터 보시자면 뭐 여기서 하한가 전력이 일단 있고요. 예. 자, 그리고 예, 비교적 상당히 빠른 시, 시간에 안전하게 예, 상을 잠가버렸어요. 처음엔 얘기가 없다가 소식 나오자마자 바로 예, 다음 호가에서 상한가로 갔습니다. 자, 잔량이 구십만 주예요. 예. 시간의 상한가 잔량이 구십만 주인데 얘가 평소 도는 거래량, 거래량 없을 때 보면 하루 거래량 이상이라는 얘기죠. 거래량 없을 때. 자, 그렇다는 건 상당히 시간에서도 세게 올라왔다. 자, 그렇다는 건 오늘 상당한 갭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죠. 예. 자, 이렇게 가벼운 종목들은 삼자 배정 유중되면, 예, 뭐 이것도 case by case인데 뭐 상한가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뭐 점상 가는 경우도 있고. 예. 자, 가볍기 때문입니다. 근데 아마 음, 이런 걸로 따라갈 자리를 쉽게 주진 않을 거예요. 올라갈 때. 예. 자, 오늘 일단은 일 차적으로 중요한 저항 라인이 예, 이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여기가 이제 백이십일 선인데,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삼백, 이백, 백오십, 백이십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장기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은 돼 있죠. 자, 그건 얘가 주가가 좋아서라기보다는 어때요? 계속 흘러내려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수렴하고 있는 과정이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폭등을 했기 때문에, 예, 여기를 자리 잡는 그런, 예, 흐름 때문에 이게 이평선들이 모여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아마 시가는 이천삼백오십 원 당연히 위에서 당연히 뜰 거고요. 예. 자, 이천육백오십 원 뭐 안착, 예, 시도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그리고 이제 오늘 만약에 좀 좋은 결과를 낸다면, 예. 자, 여기 갭 라인이 보이시죠? 여기 하한가 맞고 갭 떨어지던 자리 삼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는 삼천 원에 예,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매물벽이 여긴 얇아요, 주로. 예, 여기선 별로 거래량이 없었다라는 얘기죠. 예. 삼천 원, 그 다음에 저항이 삼천육백 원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뭐 따라가는 건 사실 비추예요. 왜냐면 시간의 상한가는 보통 시간 갭 뜨고 물량 조금만 나오면 우르르 쏟아지죠. 근데 삼자 배정이라는 또 달콤한 유혹이 있는데, 이게 이 삼자 배정이 예, 둘 다 그렇게 썩 내용이 좋진 않습니다. 예, 그런 것들. 자, 비투엔은 운영자금 타법인 증권 취득. 자, 이것도 수상하죠. 자, 그 다음 이원컴포텍인데, 이원컴포텍도 차트 설명드려서 말씀드릴 텐데, 얘도 백오십억 삼자 배정 유증인데, 얘도 채무 상환 목적이에요. 예, 빚 갚은 데 쓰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빚 갚을, 그러니까 주주를 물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삼자 배전 할 수 있는 대상을 물었다는 거죠. 예. 자, 어쨌든, 예, 이건 당연히 뭐, 예, 호재가 되고, 자, 신주도 일 년간 보호예수가 된다고 나왔습니다. 신규 상장일 십일월 삼십일. 자, 얘도 보시면 얘는 좀 발표가 빨랐어요. 얘는 예, 뭐 바로 상한가에 직행해 버렸어요. 그래서 예, 아, 다섯 시 십이 분에 직행을 했습니다. 자, 거래가 아예 없다가, 근데 얘도 지금 평세 거래량을 보시면 아예 더 적죠. 저기 비투엔보다. 자, 얘는 유통주식수가 적은 주식이에요. 자, 막 칠만 주 거래되는 얘는 어때요? 예. 상한가 장, 한, 아, 잔량이 어, 구십육만 주예요. 자, 그럼 얘는 어때요? 더 갭이 높게 뜰 수도 있어, 있겠죠. 자, 얘는 중요한 자리가 일단 삼천오백 원인데, 예, 지금 낙폭이 심하기 때문에 얘는 올라가는데 더 예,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좀 높죠. 삼천오백 원. 예. 얘는 뭐 아마 시가 점상으로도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시가가. 자, 원체 거래량이 적고 유통 물량이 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얘도 예, 주가 띄우는데 상당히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 단, 얘도 마찬가지로 시간의 상한가에 예, 띄우고 예, 초반에 좀 높여주고 물량이 나온다면 또 음봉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근데 얘들은 좀 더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얘 둘은. 왜냐하면 일단 비교적 상당히 바닥이라는 점, 그리고 상당히 가볍다는 점, 그리고 예, 삼자 배정이라는 또 달콤한 유혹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원컴포텍은 오늘 아마 사천 원 물량 싸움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상한가 가면 뭐 사천 얼마가 되겠네요. 그죠? 예, 사천백이십 원이네요. 상한가가. 예. 자, 그리고 얘는 여기 타면 제가 볼 때는 뭐 오천삼백 원 요 라인까지, 예, 뭐 오늘, 오늘은 당연히 갈 수 없고요. 예, 이번 흐름에서 오천삼백 원, 오천칠백 원 여익 물량까지 추가로 더 흡수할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 예, 근데 오늘 바로 매수되는 건 상당히 모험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런 것도 잘만 타면 여기 원래 수렴하던 자리 있죠. 막 이런 데까지도 올라오는데도 사실 어려움이 없어요. 예, 고작 시총 칠백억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시간에 사, 또 오늘 장이 초반에 좀 좋지 않으면 이런 데 또, 예, 굳건하게 잠글 수 있는 상한가를, 예, 그런 힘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예. 자, 비투엔과 어제 시간의 상한가 간 두 종목, 비투엔과 이원컴포텍, 예, 지지 저항, 아, 저항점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